안녕하세요. 마이웨이입니다. 오늘은 좋은 사이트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XRP 관련해서 방대한 자료가 있으면서 또 엑스알피에 흥미를 느끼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음모론이잖아요. 물론 그 음모론을 믿고선 투자를 결정하면 안 되지만 솔직히 XRP 투자자라면 음모론에 대한 환상도 가지고 있는 것도 어느 정도 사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음모론 같은 경우는 그냥 재미로 한번 보실 수도 있지만 뭐 음모론뿐만 아니라 엑스알피에 관한 방대한 자료가 있고 또 엑스알피뿐만 아니라 비트코인을 비롯한 다른 코인에 대한 정보도 있기 때문에 정말 괜찮은 사이트라고 생각을 해서 그 사이트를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 사이트를 소개해드리기 앞서서 먼저 간단한 큐 앤 에이부터 좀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영상을 올리고 나면 그 영상 하단에 많은 댓글을 달아주시고 계시는데요. 시간이 갈수록 댓글이 점점 많아지다 보니까 일일이 전부 다 답을 달 수가 없게 되더라고요. 제가 처음 마이웨이를 시작할 때만 해도 하나하나씩 모든 댓글에다가 답글을 달았는데 또 댓글보다는 영상을 좀 더 자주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댓글을 하나하나씩 조금 신경을 못 써서 오늘은 좀 일부 댓글에 대한 답변을 좀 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어, 그럼 댓글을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 넥소에 제 리플을 staking 하고 있고 그 staking 중인 리플을 어떻게 매도할지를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넥소 거래소에 대한 리스크에 대해서 좀 언급을 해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좀 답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넥소에 넣어 staking 하는 것은 이해가지만 staking 회사에 믿음이 가질 않네요. 또 넥소는 아닌 듯 쓰레기 거래소입니다. 넥소는 믿을만 한가요? 코린이라 모든 게 어렵네요. 이렇게 답변을 달아주셨는데 저도 넥소를 이용을 하지만 제 암호화폐 자산을 어떻게 보면 그 거래소에다 맡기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회사로부터 이자를 받고 있는데 안정성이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합니다. 자칫 해킹이라도 당한다던가 아니면은 우리가 맡긴 그 회사가 들고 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실제로 예전에는 그런 거래소도 있었고요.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안정성에 대한 이슈를 되게 좀 궁금해 하시고 또 불안해 하실 거예요. 그래서 또 저도 작은 금액을 맡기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도 항상 그거에 대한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시로 정보를 계속 찾아보고 있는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구글에서 넥소 세이프티라고 검색을 하면 이제 비교적 최신에 관련된 기사들 같은 거를 보여줘요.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일이니까 제가 시즌 원에서 넥소는 안전한가에 대한 그 영상을 하나 올린 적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그때도 그때 기준으로 해서 최신 기사를 보여드리면서 넥소는 안전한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일이니까 얼마 안 된 기사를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이렇게 영어가 나오면 그냥 단순하게 번역을 하시면 바로 나옵니다. 이 번역도 꽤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나오기 때문에 쭉 보시게 되면 넥소란 하면서 이제 쭉 설명이 돼 있어요. 그러면서 넥소를 통한 뭐 암호화폐 대출 서비스도 보여지고 누가 대출을 받을 수가 있는지, 또 넥소 카드, 또 넥소 보험, 이제 여기부터 이제 좀 안전성에 대한 얘기인데요. 넥소 같은 경우는 보험에 지금 가입이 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뭐 자산을 최대 일억 오천만 달러까지 보장을 합니다. 그리고 넥소에 따르면 그들의 보험 포트폴리오는 현재 삼억 칠천오백만 달러입니다. 그런 해킹에 대비해서 넥소는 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넥소는 사용하기에 안전한가요? 라고 되어 있는데 보면 그들은 글로벌 KYC 및 에이엠엘 표준과 엄격한 규정을 엄격히 준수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넥소는 보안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넥소는 규제 대상입니까? 해서 넥소는 이유 라이센스 및 규제를 받는 금융기관입니다. 이렇게 해서 비교적 이제 안전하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는 거예요. 넥소 같은 경우는 영국에 본사를 두고 있고 씨이오를 비롯한 경영진이 불가리아 출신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유럽을 배경으로 지금 주된 사업 영역을 계속 확장하고 있는 회사이고요. 한번 쭉 보시면 그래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넥소 같은 경우는 독립된 회계법인으로부터 실시간으로 증명을 계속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넥소의 총 자산은 고객 부채의 백 퍼센트를 초과합니다. 그러니까는 넥소가 갖고 있는 부채보다 자산이 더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담보비율 같은 경우도 백 퍼센트로 완전 지원이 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 이것도 지금 영문인데 지금 제가 번역으로 해놔서 지금 한글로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교적 넥소는 좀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도 이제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십억이 되는 돈을 넥소에 지금 맡겨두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계속 넥소를 얘기를 하니까 몇몇 분들은 혹시 광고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을 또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확실히 말씀을 드리면 제가 넥소를 광고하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또 이렇게 유튜브를 하다 보면 광고 요청 메일이 상당히 많이 와요. 요즘 들어서는 거의 매일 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 여러 거래소들이 광고 영상을 좀 제작을 해달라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아직까지는 단 한 편의 광고 영상도 아직은 찍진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일단 제가 먼저 이용을 해보고 거기에서 장점이 보이거나 괜찮다고 생각을 하면 광고도 할 생각이에요. 근데 뭐 넥소 같은 경우는 광고 메일을 여태까지 보낸 적도 단 한 차례도 없었고요. 넥소는 제가 이용을 하기 때문에 이용을 해보니까 괜찮고 어느 정도 안정성도 보였기 때문에 소개를 시켜드린 거지 광고 영상을 찍은 거는 절대 아닙니다. 또 얼마 전에는 유튜버들의 뒷광고가 또 논란이 됐었잖아요. 그래서 뒷광고의 무서움이 오히려 득보다는 실이 더 많다라는 것을 잘 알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광고를 하게 된다면 광고 영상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할게요. 제가 간혹 가다가 책도 이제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앙드레 코스톨라니 책은 좀 여러 번 언급을 하다 보니까 광고 아니냐라는 또 댓글도 달렸었거든요. 근데 책도 절대 광고가 아닙니다. 제가 읽고 여러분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가 소개를 시켜드린 거지 절대 뒷광고를 한 것은 아닙니다.
아무래도 제가 이제 전업 유튜버가 되다 보니까 광고에 대한 것도 고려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제가 아무 광고나 할 생각은 없습니다. 계속 저한테 이제 광고 메일이 오지만 그거에 대한 회신을 보낸 적은 아직까지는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좀 더 고민을 좀 해보고 실질적으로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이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때는 제가 실질적으로 이용을 해보고 엄선해서 한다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광고로서 제가 영상을 찍은 적이 단 한 번도 없다는 것을 말씀 한번 좀 드릴게요. 그리고 또 다른 댓글을 이제 좀 빠르게 보면 어, 넥소에서 업비트로 옮기는 것도 알려주세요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넥소에 가입하는 방법, staking 방법까지 그 남다부 카페에다가 공지사항으로 올렸다고 하니까 이제 넥소에서 업비트로 옮기는 것도 알려달라고 말씀해 주셔서 지금 스텝이 요것을 제작 중에 있습니다. 빠른 시간 안에 제작을 해가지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넥소에 보유 중인 리플을 매도 시에 타 거래소로 보내지 않고 넥소 환전 메뉴에서 테더로 환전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 같은데 어떻게들 생각하는지요? 라고 하셨어요. 요게 뭐냐면 넥소 홈페이지를 가면 맨 위에 보면 계정, transaction, 환전 있는데 이 환전에서 자기가 보유한 코인을 교환이 가능하거든요. 지금 비트코인이 조금 가지고 있는데 환율이 지금 일 비티씨에 아, 사만 달러가 또 깨졌네요. 삼만 구천 달러 정도 돼요. 근데 지금 바이낸스 기준으로 해서 보면 가격이 지금 사만 사백 달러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하게 되면 지금 사만 달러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환율이 비교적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금액이 크지 않으신 분들은 큰 차이가 없겠지만 어느 정도 금액이 크신 분들은 넥소에서 환전을 하는 경우 이 환율이 좀 좋지가 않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그냥 이동하셔가지고 거래소에서 하시는 것을 개인적으로는 추천을 드립니다. 또 그리고 다른 한 분께서는 부동산 관련해서도 영상 생각 있으신지요? 부동산에 관한 마이웨이님 생각도 알고 싶어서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지난 영상에 암호화폐를 통해서 부자가 되면 그 다음으로 할 것은 해서 이제 영상을 만들었는데 그 영상의 주제가 이제 부동산에도 투자를 하라 그 얘기였어요. 그리고 특히 내 집이 아직 없으신 분들은 반드시 내 집 마련부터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저도 이제 항상 부동산에 관심을 갖고 매일 또 경제신문을 읽으면서 부동산 관련 기사도 빼놓지 않고 읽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제 채널이 물론 암호화폐를 위주로 말씀드리긴 하지만 그래도 궁극적인 목표는 부자가 되고 싶은 분들을 위한 채널이기 때문에 부동산에 관해서도 종종 또 괜찮은 이야기가 있으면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부동산 영상도 추후에는 나올 예정이니 제가 좋은 컨텐츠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질문을 이걸로 할게요.
최근 들어서 한 주제로 이제 많은 질문을 주고 계신데 바로 트래블 룰입니다. 트래블 룰이 이제 삼월 이십오일부터 시행이 된다고 업비트에서 공지가 떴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트래블 룰에 관해서 많은 분들이 괜찮은 건지, 특히 이제 넥소에 입금을 했는데 트래블 룰이 어떻게 적용이 되는 건지 많은 문의를 주셔서 제가 댓글로 답변을 드릴 때 업비트에서 추가적인 공지가 나오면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다라고 했는데, 그래도 이제 계속 많은 분들이 주셔서 먼저 한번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음, 일단 업비트에서 이렇게 공지사항이 떴어요. 삼월 이십오일 시행해가지고 트래블룰 이행에 따른 입출금 방식 변경 사전 안내 해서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좀 드리면 아직 업비트에서 추가 공지를 안 한 상황이에요. 보시게 되면 자세한 내용은 추후 별도 공지를 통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삼월 이십오일 날 시행이 된다라는 거지 정확한 지금 뭐 가이드 룰이 나오지가 않은 상황이에요. 이 트래블 룰이라는 게 뭐냐면 여기 써 있는 것처럼 디지털 자산이 어디서 오고 어디로 가는지를 파악하기 위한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자금 세탁 방지를 위하여 국제은행 간 통신협회가 요구하는 형식에 맞춰 송금자 정보를 기록하고 자금 세탁 방지를 위하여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라는 게 이제 이 트래블 룰의 요지예요. 그런데 문제는 현재 트래블 룰은 국제 표준화가 이루어지지 않아 입출금이 지연되지 않은 거래소가 있을 수 있습니다. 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 업비트는 어디가 입출금이 되는지 정확하게 아직 나온 상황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트래블 룰은 조금 더 기다려봐야 됩니다. 그런데 빗썸은 지금 시행을 하고 있거든요. 농협과의 계좌를 트기 위해서 이미 빗썸은 하고 있어요. 그럼 빗썸을 먼저 좀 말씀을 드릴게요. 마찬가지로 뭐 자금 세탁 방지를 위해서 가상자산 출금 시 사전에 보내려는 지갑 주소와 수취인 정보를 등록 후 심사를 통해 승인된 주소로만 출금 신청이 가능해집니다. 라고 돼 있어요. 빗썸은 지금 출금이 가능한 거래소가 딱 지정이 돼 있어요. 주소 등록 가능 해외 거래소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열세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코인베이스, 크라켄, 코인체크, 비트플라이어, 바이빗, 제미니 해가지고 맨 끝에 바이낸스까지 해서 열세 곳의 거래소가 있어요. 이 거래소만 지금 현재 출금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기사를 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오늘 나온 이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팔일 오늘 나온 기사예요. 그래서 트래블룰 지금 칠 일 남았는데 코인 입출금 거래소 알 길 없어 이용자 혼란 해가지고 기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보시면 지금 보시면 트래블룰 이후 메타마스크 등 개인 지갑의 거래 여부도 거래소마다 달라 혼란을 가중되고 있다라고 나와 있어요. 보시면 업비트는 개인 지갑 출금의 제한을 보류했다. 업비트 관계자는 개인 지갑 거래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다. 이십사일 사전 안내 공지 이후 추가 공지가 나갈 예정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는 업비트 같은 경우는 개인 지갑에 대한 출금을 당장은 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 아마 이십사일 사전 안내 공지 나온 거 보니까 이십사일 일에 거래가 가능한 해외 거래소는 이제 발표를 할 것 같아요. 그런데 빗썸 같은 경우는 현재 빗썸은 개인 지갑 거래를 막은 상태다. 그러니까는 현재 지금 빗썸은 메타마스크 같은 개인 지갑으로는 출금을 할 수 없는 상태예요. 하지만 이제 트래블룰 시행 이후에는 개인 지갑 거래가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고 하니까 아직은 트래블룰이 정확한 가이드라인이 나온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은 좀 트래블룰 같은 경우는 좀 기다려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약간 출금에 대한 것이 등록된 주소로만 이체가 가능하다라는 얘기지, 제가 지금 보기에는 입금을 막은 것 같진 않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현재 지금 넥소에 있는 리플을 업비트로 보낸다고 했을 때 입금은 가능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만약에 업비트에서 해외 거래 가능한 거래소에 넥소가 없으면, 아까 지금 빗썸 같은 경우도 넥소가 없어요. 그러면 방법은 업비트에서 바이낸스로 리플을 옮긴 다음에 바이낸스에서 넥소로 옮기면 됩니다. 그러니까는 이 트래블룰이 시행됐다고 해가지고 넥소를 이용을 아예 못한다라는 게 아니에요. 다만 이제 우리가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것을 두 번, 세 번을 거쳐야 될 수 있는 그런 불편함이 오는 거죠. 그러니까는 제가 생각하기엔 이 트래블룰은 좀 아직은 문제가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법안을 세계 최초로 우리나라가 먼저 이 트래블룰을 적용한다라는 게 약간 좀 어불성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단은 업비트가 이십오일날 시행되기 전에 다시 한번 공지가 나올 것 같으니까 그 공지가 나오면 확인해보고 말씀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엑스알피에 관한 자료가 방대하게 있고 꽁꽁 숨겨두고 저만 알고 싶은 그 사이트를 말씀을 드릴게요. 그 사이트는 바로 이 삼백지기님의 블로그입니다. 보시게 되면 이 카테고리를 보면 뭐 암호화폐 이야기, 비트코인 이야기, 알트코인 이야기, XRP 이야기, 메타버스 이야기, 그 외에도 많은 이야기들이 쭉 있어요. 그래서 보면 정말 많은 자료가 있습니다. 지금 최근에 이제 오늘 또 올려주신 자료가 있는데 이 삼백지기님도 대단하신 게 이런 자료들이 영문으로 대부분 되어 있거든요. 그것들을 가지고 오셔서 직접 한글로 번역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적어 놓으셨어요. 이것이 이제 트위터로 옮기신 건지 모르겠는데 보면은 뭐 방금 엑스디씨를 판매했습니다. 나는 XRP 생태계에 머물러 있다. XRP 스파크 토큰 송보드 시간이 말해줄 것이다. 시간이 가까웠다. 뭐 이렇게 그런 트위터에 있는 글들을 이제 직접 가져오신 것 같고, 그뿐만 아니라 뭐 이런 사진들, 자료들, 정말 많은 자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이해관계도를 나타내준 사진도 첨부되어 있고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 도움될 만한 얘기도 꽤 많아요. 그래서 뭐 세계 하나의 통화 XRP 해가지고 음모론적인 이런 얘기들도 꽤 많습니다. XRP 코인 하면 또 음모론이 또 빼놓을 수는 없잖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음모론을 바탕으로 투자를 하면 안 되지만 이런 음모론을 보는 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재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냥 재미로서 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비단 음모론뿐만 아니라 엑스알피에 관한 기사들도 지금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대부분 엑스알피의 기사가 나오면 다 모으셔서 업로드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보면 뭐 이천오 년도부터 이 블로그를 시작을 하셨고, 그리고 또 뭐 코인에 대한 것은 보면 이천십구 년부터 자료를 계속 모으셨어요. 그래서 정말 방대한 양의 자료가 있으니까 예전에 자료까지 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이 삼백지기님 블로그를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삼백지기님 같은 경우는 이 엑스알피에 대한 뚜렷한 확신을 가지고 계시고 추후에는 이 XRP 관련해서 집필도 생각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보니까는 삼백지기님 같은 경우는 해외 유학도 다녀오셨더라고요. 작년에 비아이에스 자료에서 고학력자들은 엑스알피를 소유하고 있다라는 그 보고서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정말 고학력자들이 엑스알피를 소유하고 있다라는 게 어느 정도 맞는 말인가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했습니다. 많은 이야기가 여기에 담겨져 있으니까 제가 하단에 이 링크 주소를 남겨 놓을게요. 그래서 자료도 한번 보시고, 자료 보신 분들은 방명록에다가 감사의 댓글도 대신해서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월요일부터 현재 지금 금요일까지 매일 영상을 올렸는데요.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제가 가족하고 특히 아이들이 아직 어리기 때문에 아이들과 또 놀아줘야 돼가지고 주말 동안은 영상을 안 올리고 가족하고 보내기로 했어요. 그래서 주말 동안은 영상을 못 올리더라도 이해 부탁 좀 드리고요. 처음으로 오 일 연속으로 올렸는데 최대한 자주 영상으로 인사드릴 수 있게끔 개인적으로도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저를 응원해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 말씀 드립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자가 되는 길, 마이웨이.